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향긋한 향과 톡 쏘는 매운맛이 특징인 달래는 봄을 알리는 대표 음식 중 하나입니다. 달래에 풍부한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 그리고 알리신 등의 성분들은 우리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이런 성분들은 염증 억제와 면역력 강화 등에 뛰어나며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래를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간단한 레시피, 그리고 달래의 놀라운 효능들도 알아보겠습니다. 달래가 알싸하게 매운 이유는 바로 풍부한 알리신 성분 때문입니다. 알리신은 유기황과 방어 화합물로 달래는 물론 마늘이나 양파, 부추 등 매운맛을 내는 음식에 풍부한데요. 알리신은 특히 항균과 살균작용이 뛰어나 염증을 유발하는 특정 단백질을 제거하여 염증 물질 억제에 효과적입니다. 국립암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평소 알리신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적게 먹은 사람들보다 염증 반응이 크게 줄어들었으며 이로 인해 대장암에 걸릴 위험이 2.2배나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알리신이 풍부한 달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장에 넣어 달래장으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달래를 간장에 그냥 넣기보다는 달래 뿌리를 으깨서 넣는 것이 좋겠습니다. 달래 뿌리에 더욱 풍부한 알리신 성분은 자르거나 으깨지는 과정에서 알린 성분이 알리나아제 효소와 결합하여 우리가 말하는 알리신 성분이 생성됩니다. 때문에 달래를 그냥 잘라 간장에 넣어 달래장으로 먹는다면 알리신의 결합이 줄어들어 건강상 이점을 크게 볼 수 없습니다. 앞으로 달래는 뿌리를 잘 으깨서 달래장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으며 달래장은 검은콩 밥과 같이 드시기 바랍니다. 검은콩에는 티아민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달래의 알리신과 궁합이 아주 잘 맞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 분석에 따르면 여러 종류의 밥 중 검은콩 밥에 티아민 성분이 가장 풍부하다고 밝혔습니다. 달래의 알리신이 검은콩의 티아민과 만나면 흡수율이 10배 이상 높은 알리티아민으로 결합하여 건강상 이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알리티아민은 장내 세균에도 파괴되지 않고 체내에 오랜 시간 머무르며 그 효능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염증 억제는 물론 신진대사 촉진과 노화 방지 등 다양한 건강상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맛있는 달래장을 검은콩 밥과 함께 먹는다면 맛은 물론 몸속 염증 제거에도 큰 도움을 주니 꼭 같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란 또한 검은콩과 마찬가지로 티아민 성분이 풍부하여 달래와 같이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달래와 계란을 같이 먹는 좋은 방법으로는 바로 달래 계란국이 있습니다. 달래 계란국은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 누구나 쉽게 끓일 수 있습니다. 2인분 기준 달래 50g에 계란 3개, 양파 4분의 1개, 국간장 2큰술을 준비합니다. 먼저 잘 세척한 달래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뿌리 부분 중 큰 거 몇 개는 으깨서 국물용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양파 4분의 1개도 채를 썰어서 준비합니다. 양파 또한 알리신이 풍부하여 달래와 같이 넣으면 더욱 좋습니다. 그 다음 물 500ml에 국간장 또는 멸치액젓을 2큰술 넣고 보글보글 끓입니다. 물이 끓을 동안 계란 3개를 깨서 잘 풀어주고 소금 두세 꼬집으로 간을 해줍니다. 국물이 끓어오르면 채 썰어둔 양파와 빻아놓은 달래를 넣고 한 번 더 끓입니다. 1분 정도 지나면 풀어놓은 계란물을 원을 그리며 살며시 부어줍니다. 이때 바로 저어주지 말고 20초에서 30초 후 살짝만 저어줘야 더 몽글몽글하고 맛도 좋습니다. 계란국이 끓으면 준비한 달래를 소복하게 올려주고 불을 꺼줍니다. 달래 뿌리를 으깨서 넣어주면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달래의 유효 성분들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가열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달래 계란국은 깔끔한 맛과 시원함으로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달래 계란국으로 입맛과 건강 모두 지키시기 바랍니다. 달래의 놀라운 효능, 첫 번째는 뼈 건강입니다. 달래에는 100g당 169mg의 아주 풍부한 칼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시금치의 4배에 달하는 양으로 뼈와 치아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최근 국민영양통계에 따르면 한국 성인의 칼슘 섭취량은 권장량의 70%밖에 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칼슘이 풍부한 달래를 꾸준히 드시고 뼈와 치아 건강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혈관 건강입니다. 달래에 풍부한 알리신과 각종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을 더욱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이 성분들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확장하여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인데요. 이런 작용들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각종 혈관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짐에 따라 신진대사가 원활해져 자양강장에도 좋은 음식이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여성질환 예방입니다. 달래에 풍부한 철분과 각종 비타민 성분들은 여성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런 성분들은 생리불순이나 자궁출혈 등 부인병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한방에서도 달래는 피부 미용은 물론 각종 부인과 질환에 효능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달래를 말린 후 달여서 마시면 보혈작용으로 여성 건강에 더욱 좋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달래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달래의 효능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달래는 염증 완화 이외에도 피부 미용과 빈혈 예방에도 좋으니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달래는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 몸에 열이 많거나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과섭취 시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적당량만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하셔서 모두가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